배 소장님, 지금 국정기획위원회가 발족이 돼가지고 경기연구원장, 민주연구원장으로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 멘토, 정책 책사 역할을 해왔던 이한주 위원장이 아마 막강한 파워를 가지고 새 정부의 국정 청사진도 짜지만 공직사회에 대해서 확실히 군기 잡기에 나선 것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어요.
예. 이한주죠.
어, 그 중에서도 어, 윤석열 정부 때부터 민주당한테 찍힌 미운털이 박힌 검찰과 방통위가 희생양으로 <laughs> 등장한 것 같습니다.
개박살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한주 원장은 누구보다도 이 정세 분석이 탁월한 사람일 거예요.
개박살이 나는 것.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 이런 유의 사람을 좋아해요.
네. 예.
판단 빠르고 자기 막 목소리 내고 그러면 싫어해.
음. 네.
근데 탁탁탁 탁탁탁 답을 만들었는데 효과적이잖아요.
조용하고. 예.
역시 한주야. 한주야.
이 기본 소득이라든가 이 기본 시리즈 설계를 한 사람이 이한주 아닙니까?
그럼요. 다 이한주예요. 그러니까 한 주 지나도 좋은 거 가져오지 또 한 주 지나도 좋은 거. 그게 이한주 아닙니까? 그래서 딱 최고의 요직을 시키잖아요.
음.
그러니까 딱 봐서 야, 니들 뭐야, 군기잡기 하는 거죠. 아니 검찰에다가 업무 보고 하라니까 무슨 검찰 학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한주가 보기에는 얼마나 개똥 같은 이야기겠어요.
아니 기소고 이 수사 분리하라는 거 그것 좀 가져라니까 그 얘기는 안 하고 우리가 민생범죄에 대해서 아주 확실히 잡겠다.
아니 지금 그러니까요.
그 얘기는 검찰권을 더 행사하겠다. 이런 얘기만 보고하고 삼십 분 만에 그만둬.
확대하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만둬.
다시 해.
야,
어.
없앤다, 얘. 이러면서 그냥 겁을 주는 거고. 이거 그 다음에 그거잖아요. 방통위.
아, 이진숙 위원장이 물러나야 하는데 나 임기 좀 보장해 주세요.
방통위는, 방통위는 지금 난리죠.
<laughs> 그,
그러니까 지금 이한주 원장이 딱 이제, 딱 이제 군기 잡는 거예요. 조승래 대변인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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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완장 딱 찼잖아요. 왕완장 딱 차고 어, 군기 잡고 있는 거고 이 길들이기를 딱 하는 거죠.
그렇죠.
공직사회 세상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어, 어디다 대고, 어?
확실히 와서 머리 숙여 꿇어 이거 아닙니까?
십오 대 과제 못 봤어? 뭐 이런 거죠. 십오 대 과제가 지금 여러분들 나와 있는데 일 대 과제가 다 내란극복 심판 이런 거거든요.
예. 음.
이 대 삼 대 과제 그래요. 그러니까 빨리 십오 대 과제 보고 그거 빨리 확인해서 정신 차려서 가져, 자료 가져오라니까 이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해야 되지 아니면은 계속해서 길들이고 군기 잡는 데 가는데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러면 통합 못해요. 통합 못하고 또 다 쪼개지고.
음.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빨리 이걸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검찰도 검찰이 해야 될 지금 역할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게 그거예요. 검찰 개혁하라 이거지. 근데 육 개월 이내에 하겠다, 삼 개월 이내에 하겠다. 이게 뭐 이런 날림공사가 어디 있어요?
정말 사법체제 전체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형사사법체제가 이런 것은 좀 충분히 공청회도 하고 공론화를 통하고 협의를 거쳐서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아, 국민들도 그만하면 됐네. 또 야당도 어느 정도 수긍이 가는 그러한 것을 해야지.
그럼요.
무슨 번갯불에 콩 볶아 먹듯이 몇 개월 내에 시한을 정해갖고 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백년 대계를 바꾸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도 대법원, 대법관을 삼십 명으로 늘리는 건 세계에 그런 나라, 아, 미국은 왜 아홉 명이냐.
없어요. 없어요.
그거 아닙니까? 공론화를 통해서 하자니까 그쪽은 이제 손을 조금 속도 조절을 했는데 검찰들은 손을 봐야겠어. 이런 생각인 것 같고, 기재부 얘들 보니까 우리가 민주당 야당 할 때 예산 좀 달라고 하면 그렇게 안 주고 아주 큰 소리만 뻥뻥 쳤어.
그러니까요.
음. 애들은 정책 기능하고 예산 기능하고 싹 분리해갖고 예산은 총리실에 가져오든가 대통령실에 가져가고 우리가 예산 마음대로 주무르겠어.
분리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재부 다시 재보고해. 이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박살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냐면 어떤 이 변화라는 것도, 아니 미국은 미국인들 효능을 중시하지 않는, 효율을 중시하지 않는 국가입니까? 근데 부처 바꿉니까? 우리는 뭐 정권만 바뀌면 다 뜯어고치기 바빠.
예. 음.
해야 될 일은 제대로 안 하고 다 뜯어고칩니다. 이름만 고치면은 능사입니까?
그러니까요.
저는 제발요, 근본을 제대로 방송 삼 법도 뜯어고치고 뭐 또 뭐 방송사도 너덜 너덜너덜해지고 다 엉망진창되고 이념화되고 언제까지 이럴 겁니까? 고 박사님. 아니 저는 월 기본으로 돌아가면 돼요. 방송사는 방송 잘하는 것이고, 언론사는 언론 잘하는 것이고, 방통위는 방통위 일 잘하는 것이고, 검찰은 검찰을 잘하는데 권력이 너무 확대되면 그건 국민 공감대를 얻어서 조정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조정은 아, 미국이라든가 뭐 영국, 일본 다 이른바 선진국이라는 데서 우리처럼 그렇게 정부를 바꾸고 그냥 쪼개고 나누고 이런 건 난 본 적이 없어요.
없어요.
늘 똑같잖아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거기에서 뭐가 문제가 생기면 그 부분을 딱 도려내 가지고 외과 수술을 하든 아주 집중적으로 도려내서 딱 수술하고 그대로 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일본의 대장성 바뀝니까?
예. 안 바뀌죠.
그대로잖아요.
대장성 얼마나 파워가 있습니까?
오꾸라죠.
예.
그대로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이한주 위원장이 말씀하신 대로 이재명 대통령한테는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사람인지는 모르겠어요.
아유,
또 입에 혀처럼 구는 사람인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뭐 능력, 능력도 있다고 하니까.
능력.
예.
아, 그런데 과연 공직사에서 이런 사람이 이렇게 큰 소리를 치면은 당신이나 잘해. 당신은 완전 부동산 투기꾼 아니야.
아,
재개발한다는 지역에는 전부 또 그 지분을 사가지고 몇 배, 일곱 배, 여덟 배 튀겼고, 그 아들한테는 초등학교 중학생인데 상가 하나씩 어린이날 선물로 탁탁 이런 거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좌절감을 느낄 거예요.
자식, 자식들이 욕해도 듣고 있어야 되겠다. 아니, 그리고, 아니, 적어도 민주당 그러면 부동산 정의를 강조했던 정권 아닙니까?
예.
아무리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무슨 대장동 이렇게 관련돼서 부동산에 대해서 이렇게 되면 부동산 속수무책 국가가 되는 겁니다. 아니, 다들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국토, 국토교통부에서는 뭐라 그러겠어요? 야, 업무 보고해. 청담동 삼익 아파트 가져왔는데 그럼 뭐야, 이 자식들! 이럴 거 아닙니까?
그 업무 보고 잘해야지 어디 개발하는지 이런 정보들도 좀 쓱 넣어가지고 가져와야지.
그러지.
그러면 되나? 그 얘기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니까.
아이,
이재명 대통령만 하더라도 경기지사 시절에 그때 문재인 정부 때 집 두 채 가지면 안 된다 해가지고 자기 부하들, 공무원들 두 채 가진 사람 누구 사급 공무원이 한 사람인가 두 채 가진 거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박살을 내버렸지 않습니까?
폐가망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시절에 아마 그 경기연구원장인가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휴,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재명 대통령을 빼고는 이재명 정권에서 실세 두 사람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김민석하고 이한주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그 두 사람이 다 문제가 많으니까 누가 공무원들이
부동산이에요. 위성락도 부동산이고.
거기에 수긍을 하고 납득을 하겠습니까?
네.
물론 지금 최고 실세는 김현지 총무비서관이라고 합니다만은 만사연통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만사 현통이죠. 네.
저희들도 방송을 했는데 마침 조선일보에서 똑같은 기사를 아주 대문짝만하게 실었던데요.
배모씨도 있고요. 네.
예. 그래서 뭐 새 정부 들어서 어느 정도 공직사회에 기강을 잡고 뭐 이런 것은 있을 수 있지만 이 안철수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인수위원장 했지 않습니까?
네.
이분이 그렇게 완장을 찬 행태로 점령군 마냥 들쑤시고 다닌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아.
너무 가관이다.
공무원들한테 자아 비판을 하고 이재명 정부의 충복이 되기를 강요하지 마라. 이렇게 일가를 했대요.
안철수 의원이 점점 현자가 되어가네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뭐 가졌다고 완장을 너무 그렇게 휘두르지 마시기를 당부를 드리고, 정말 공직자 사회가 제대로 된 보고를 하고 거기에서 뭔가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내고 그런데 방향을 잡아주고 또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 철학이라든가 행정 철학 이런 것들을 잘 융화시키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하는 게 국정기획위원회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럼요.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 걸 가지고 이제 청사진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지금 하는 거 보면은 안철수 의원의 말대로 가관입니다.
예. 가관입니다.
가관, 한마디로.
가관입니다.
예.
네.
예, 거기에 덧붙여서 이 또 이재명 대통령한테 계속 청구서를 내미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여러 명 있죠, 뭐.
조국 <laughs> 전 조국 혁신당 대표님, 지금 깜빵에 있지 않습니까?
예.
광복절에는 좀 내줘야 하는 거, 사면시켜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늦어도 광복절 생각하겠죠.
예, 제헌절은 좀 빠른 것 같고, 그것도 뭐 삼분의 일 이상인가를 살아야 하니까 제헌절은 좀 빠른 것 같아요.
예, 예.
칠월 십칠일은.
아마 가석방이 그렇고, 사면은 삼분의 일 안 살아도 될 거예요, 아마.
음. 그렇죠.
네네.
뭐, 하지만 그래도 너무 좀 빠른 것 같으니까 광복절까지는 사면시켜달라 그런 것 같아요.
네네. 대통령 특별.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니, 우리가 대, 대선에 후보 냈으면 당신 대통령 안 돼. 어? 조국 혁신당이 오, 육 퍼센트만 가져갔으면 완전히 뒤집혔어.
그렇죠.
대통령 사실 우리가 만든 거나 다름없으니까 빨리 사면시켜줘.
음. 청구서죠. 청구서죠.
그러면서 최근에 나온 것 보니까 또 황제 수감되어 있다. 깜빵 생활을 하면서 황제처럼.
예? 무슨 말씀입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뭐 한 육 개월 동안에 외부 접견이 백사십사 회니까 월 평균 이십사 회를 한 모양이에요.
아니, 주말, 주말 빼고 거의 매일이네요.
어, 그러니까 매일, 매일 이렇게 접견을 하고 또 서신 왕래만도 구백 건이 넘는다고 그러네요.
야. 어.
이렇게 무슨 어, 접견을 많이 하느냐. 윤석열 전 대통령한테 황제 접견한다고 그렇게 공세를 펴는데 그보다도 더 많이 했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나서.
주말 빼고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거의 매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게 변호사 접견인 경우에는 일반인 접견인지 변호사 접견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인 접견이라 하더라도 매일인데 변호사 접견은 시간 제한 없이 녹취도 안 되고 이렇게 변호사하고 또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 자체가 수감되지 않고 진짜 숨 돌리는 거거든요. 말 그대로.
예, 예.
말 그대로. 그래서 사실 이런 건 변호사 수임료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러니까 재벌들이나 하는 것이라고 해서 이른바 황제 수감이라는 이야기를 거기서 하는 것이거든요.
음. 예.
그럼 지금 조국혁신당의 변호사들이 꽤 있을 거예요.
음.
그들이 그러면 의정활동을 해야 되는 시간, 저는 이게 더 이거 확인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누가 갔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조국혁신당의 의원들이, 세비를 받는 의원들이 갔다, 이거 정말 큰일 날 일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의정활동을 해야 될 시간에 깜빵에 있는 전 대표의 특별 면회를 갔다?
음.
야, 이거 큰일이죠.
어, 조국 혁신당 의원들이야 조국이가 다가 금배지 달아준 사람들 아닙니까?
<laughs>
자기들이 무슨 지역구는 하나도 없잖아요. 전부 비례대표는 조국이가 다 정해준 사람들이니까 가서 보훈을 해야죠.
예, 예. 비례네요. 야,
지금 막 사 년간 이렇게 폼 잡고 다니는데 자기를 시켜준 주군이 지금 깜빵에 가 있으니까 늘 가서 눈도장으로 찍어가지고 제가 충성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한 거네요. 아, 예.
나오시더라도 또 다시 대표로 다시 이렇게
예. 네, 가더라도 비례 연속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총선에 또 저희들 공천 좀 주십시오.
네.
뭐 그래야.
비례의 맛은 두 번입니다.
<laughs>
네.
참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이 돼서 상당히 기분은 좋겠습니다만은 이제 막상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럼요. 권력자는 외롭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